연예계 창녀·제비랑 결혼했다가 재산 싹 털린 병신 연예인 TOP 2 역겨운 실체 폭로. 1위. 최지우. 한류 여신의 남편은 가라오케 선수. 국민 첫사랑 겨울연가의 전설 최지우. 2018년 9살 연하 일반인과 극비 결혼하며 화제를 모았지만 정체불명의 남편 정체가 드러난 순간 대중은 경악했다. 충격 폭로. 남편은 가라오케 업계에서 활동하던 마케팅업체 대표 겸 유흥업계 선수 출신이라는 소문이 돌았고 그의 실명, 얼굴, 활동 내역까지 온라인에 퍼지면서 파장은 걷잡을 수 없었다. 논란 확산. 심지어 결혼식조차 비공개, 하객도 없이 치러졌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숨길 게 있어서 숨긴 것 아니냐는 의심이 이어졌고 최지우 측은 끝까지 남편 신상 공개 거부로 일관했다. 대중 반응. 사랑은 눈먼다지만 이건 눈 멀고 귀도 막혔네. 최지우 이미지 완전 박살. 겨울연가는 이제 슬픈 유서다. 2위. 정겨운. 드라마보다 더한 파국의 결혼생활. 부드러운 외모와 로맨틱한 배역으로 사랑받던 배우 정겨운. 하지만 그의 첫 결혼은 룸살롱 출신 아내와의 폭탄 같은 스캔들로 끝났다. 충격 루머. 웹디자이너라 소개된 아내는 실은 강남 룸살롱 출신 서호이라는 가명을 사용했던 유흥계 인물로 정겨운과의 첫 만남도 유흥업소였다는 소문이 퍼졌다. 결혼 후 아내는 여전히 룸살롱 단골들과 어울리고 심지어 호스트바 선수들과 새벽까지 폭음을 즐긴다는 목격담까지 등장. 결정타. 정겨운이 직접 뒤를 밟은 끝에 오피스텔에서 다른 남성과 있는 장면을 포착, 결국 눈물의 이혼. 위자료 한 푼도 주지 않았다고 한다. 현실판 막장 드라마 그 주인공이 될 줄이야.